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누구예요?
음.
김대남이죠.
김대남.
김대남이 요즘 쑥 들어간 것 같은데 또 새롭게 불거지고 있어요.
음.
김대남이 이제 누구예요? 그 서울의 소리인가? 이명수 기자인가?
예.
이 사람하고 통화하는 가운데 온갖 할 말 못할 말 다 늘어놨.
그러니까요.
거기서 뭐냐면 용산의 십상시 같은 몇 사람이 있다. 걔네들이 김건희 여사와 네트워킹 돼서 그 청와대를 갖다, 그러니까 용산을 갖다 좌지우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그 명단도 떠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직접 얘기한 건 조지현 의원하고 강명구 의원.
음.
그 당시에는 뭐였냐면은 그 말을 할 당시에는 국정기획수석실 행정관이었고요. 조지현 같은 경우에. 강명구 의원 같은 경우는 선임행정관에서 국정기획비서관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서 나와가지고 출마해서 이번에 이제 당선이 된 거거든요.
예.
조지현 의원은 경북 경산이고 강명구 의원은 구미에서 TK죠.
구미입니다.
이른바 TK들이고. 그다음에 김성용 시민사회 수석실 행정관 얘기가 그때 직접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더 플러스 one이 뭐냐면 황 회장 아들이거든요.
예.
황종호인가? 이 친구 저를 봤어요.
예?
그때 제가 아크로비스타 갔을 때,
자, 단독입니다. 네네. 예.
그다음에 모임 끝나고 아마 나를 차를 태워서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아.
그 기억이 나요.
예.
그래서 만났는데 내 느낌은 뭐였냐면은 그냥 머슴인 줄 알았거든. 그 집에서 이렇게 머슴, 그 집사도 아니고 집사는 좀 많이 알잖아요.
아. 집사 같은. 예예.
그게 아니라 허드렛 일 하는, 그러니까 예컨대 손님 가시니까 뭐 좀 바래다 드려.
아하. 일종의 잡일을 하는. 네.
잡일을 하는 그런 거였는데 어느 순간에 또 청와대에 들어가, 용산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근데 듣자니까 뭐냐면 이 분이 소문이 계속 들리는 게 상당한 실력자로 지금 행세하고 있다는 얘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예.
제가 그래서 굉장히 아, 이거 위험한데? 왜냐하면 보통 알면은 정치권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은 기본 베이스라는 게 있잖아, 정치에 대해서. 근데 이런 게 전혀 내가 볼 때는 전혀 없는 사람이었거든. 근데 이런 사람이 가가지고 뭐 행세를 하고 뭐 위세를 부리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 위험하지 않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대통령실에 있습니까?
지금도 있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문제는 뭐냐, 교체가 됐는데 교체가 된 사람들은 대개는 바로 뭡니까? 출마하거나 또 하나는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교체만 된 사람들은 여사 라인이 아닌 거예요.
예. 아하.
그러니까 교체가 된다 하더라도 여사 라인은 그대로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음.
그래서 뭐라고 그랬냐면 그런 애들이 대통령실을 쥐락펴락하고 있다. 그다음에 위에 강승규 수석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다. 위에 있는 사람, 강승규 수석 이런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고 얘들이 젊은 애들이 다 하고 있다.
아.
그러니까 신체 나이로는 보면 한 40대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로 거기서 돌아가는 것은 40대 옛날 그 박근혜 정권 때 뭐 이랬던 애들이다 이러는 거죠.
음.
걔들이 완전히 거기서 딱 또아리를 들고 스크럼을 짜가지고 같이 이 대통령실 돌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냐, 거기서 나이 많은 사람들은 얼굴마담에 불과하다. 얘들이 다 하고 있다라는 거고, 얘들이 바로 뭡니까?
예.
김여사 라인이라는 거고, 김여사를 통해 가지고 모든 걸 틀어쥐고 있다라는 폭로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동아일보에 이제 드디어 이제 조중동도 돌아섰거든요.
음.
조중동도 돌아서 가지고 막 아주 노골적으로 사설해서 이제 김건희 비판하잖아요. 절대 국정에 관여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
상당히 지금 개인 논설위원들의 글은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아주 거칩니다.
예. 아주 거칠게 나오고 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폐소인을 만들어야 된다.
음.
귀양을 보내야 된다. 그러니까 아크로비스타를 보내가지고 거기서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거기서 그냥 그야말로 그냥 <laughs> 내조만 하게 해야 된다.
예.
뭐 이런 얘기부터 온갖 얘기들이 다 나오는데 그중에서 동아일보에서 이제 그때 이제 칠상시라고 친한 계열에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아. 예.
국정을 갖다 좌지우지하는 김여사 라인이 있다.
음.
얘들이 뭐 인사권이고 모든 걸 의사결정을 틀어쥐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런 혼란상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 그 책임 중심이 바로 여기다라고 딱 지목을 해서 이제 칠상시라고 때린 거죠.
음.
그래서 동아일보에서는 이 일곱 사람을 갖다 이니셜로 보도를 했거든요.
예.
그런데 뭐 뉴탐사라는 그 매체에서 한남동 7인방 그래가지고 이름을 갖다 공개를 해버렸어요.
아.
거기에 따라 의전 담당 이기종 비서관, 홍보기획 최재혁 비서관, 국정기획의 김동조 비서관, 그다음에 국정기획의 강기훈 선임행정관, 국정기획 황종호 국정기획 행정관, 그다음에 인사담당 김성용 행정관, 그다음에 정책 홍보 담당 강훈 전 비서관 이렇게 딱
교수님 잠깐만요. 지금 나오는 명단 중에서 황종호 그분이 아까 그 이야기하셨던
가 바로 예. 그렇죠. 국정기획비 행정
진중권 교수가 차량으로 이동할 때 아하.
나를 태워줬던 사람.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얼굴을 본 건 언제였냐면 그때 사과하고 막 이럴 때 그때 대선 때 김건희 여사가 사과했었잖아요.
예. 예.
그때 이제 기자들 얼굴을 딱 피하기 위해서 그 카메라를 피하기 위해서 그 여사 딱 뒤를 잡고 고개 팍 숙이게 만들고 안으로 딱 데리고 가는 그 장면이 포착돼가지고 그게 이제 두 번째 본 거고 그 이후로는 뭐냐면 황이라는 친구가 뭐 거기에 위세가 대단하다더라라는 얘기가 이제 흘러나오는 얘기들을 좀 들은 거죠.
아. 예.
요번에 명단이 나와버린 겁니다.
하하.
그래서
이 명단이 상당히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명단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찌라시에 아마도 실린 것 같거든요. 찌라시에 실려가지고 돌아다니는 건데 이게 이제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친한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7인방 청산하라라고 이제 딱 공격을 지목을 해서 공격을 좀 한 거예요.
음.
근데 대통령실의 공식 입장은 김건희 라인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없다. 예.
존재하지 않을 수가 있나.
음.
이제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공식으로 처리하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음.
그런데 지금 그게 그렇게 처리될 수 있는 문제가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대해야 되는 게 보면 일단은 부인이에요. 부인 딱 없다. 김건희 라인 없다라는 거죠.
음.
그런데 그럼 거기서 흘러나오는 모든 얘기들을 지금 보수 언론 조중동까지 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게 실체가 없다? 예컨대 하나의 매체에서 그런 얘기를 했다라면 그래 뭐 잘못 볼 수도 있고 뭐 데스크에서 그냥 좀 성급하게 뉴스를 내보낸 것일 수도 있겠네 라고 하는데 같은 당내에서 당대표 주변 사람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음.
그다음 실제로 우리가 지금 봤잖아. 저도 느끼잖아요. 이건 윤한 갈등이 아니라 김한 갈등이다라고 몇 달 전부터 얘기했잖아요.
아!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대표 사이의 갈등 구조다.
그렇죠. 몇 달 전부터 내가 얘기를 하잖아.
네.
그렇게 봐도 돌아가는 걸 보면 보이잖아, 그게. 여러 가지 기사라든지 대통령실의 반응이라든지 그다음에 한동훈 대표의 행동이라든지 이걸 딱 보게 되면 어떤 그림이 읽혀지잖아. 그것만 딱 봐도 너무나 분명하잖아요.
음.
그래서 조중동 사설로 지금 때리고 있고 그런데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딱 오리발을 딱 내미는 거야. 첫 번째는.
아.
몇 가지 방어다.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게 진짜 없으면 괜찮은데 없지가 않은 건데. <laughs> 이게 뭐 슈뢰딩거의 고양입니까?
아.
존재하면서 부재하고 말이야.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또 그냥 없는 걸로 치고 넘어가자라는 게 그들의 입장이에요.
음.
지금 내가 볼 때는 있는데 없는 걸로 그냥 치고 넘어가자.
예. 근데 지금 여론이 나빠지고 있고 지금 명태균 씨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두 번 만났지만 그 뒤로는 만나지 않고 있다.
예.
한 대선 당시에 행사장에 명태균 씨가 참석한 걸 보고 주변에서 멀리하라라고 조언을 해서 그 뒤로는 만나지 않았다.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하고 지금 그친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명태균 씨가 입을 열면서 일파만파 그 내용들이 다 사실이 아니라면 아니라고까지는 대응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러니까 일단은 재밌는 건 대통령실에서 아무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명태균 이 친구가 뭘 들고 있는지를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다음에 명태균과 여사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누가 알아요, 지금. 아무도 몰라요. 여사만 알고 있는 거죠. 여사 본인도 아마 까먹고 있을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를 했는지 본인은.
예.
근데 이 친구 다 갖고 있는 거잖아요. 문자도 갖고 있죠. 녹음한 것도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녹음 통화한 것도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음.
녹취도 갖고 있고. 예, 그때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사람의 존재가 좀 부풀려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뻥이 심한 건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한테 무릎 꿇고 빌었다라든지 뭐 <laughs> 상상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것 같고.
예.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져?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오세훈도 자기한테 울고불고 했다. 이것도 좀 믿겨지지 않는 것 같고.
예.
이게 자기 자신을 갖다 이렇게 과대포장하는 건 분명히 있거든요.
예. 이준석 전 대표도 당대표 된 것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역할이 있었다.
그렇죠. 그다음에 그 당시에도 뭐 5급 공무원 승진시키려고 돈 받았는데 못했잖아요. 승진. <laughs> 그러니까 지방 5급 공무원 승진도 못 시켜주는데 뭔 힘이 있겠습니까?
음.
근데 이번에도 로비를 했는데 결국은 실패한 거잖아요.
아.
여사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뭐 원칙은 경선이다.
음.
단수 공천이 좋죠. 저도 좋죠. 마음 같아서는. 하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라고 분명히 하고 원칙은 경선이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거든.
음.
그러니까 실패한 거예요, 이게.
예.
실패한 거고 첫 번째 그 공천이 성공했는데 첫 번째 2022년에 보고는 성공했는데 그때도 그 성공한 게 이 사람의 로비 때문에 성공한 건지 애초에 그냥 김영선이 가도 큰 문제가 없는 다른 대안이 없는 상태 속에서 그러니까 그쪽의 말을 들어보게 되면 거기는 뭐 경쟁자도 없었고 그냥 다른 대안도 없고 딱 보니까 멀쩡하니까 뭐 사선인가 뭐 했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준 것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 음.
그런데 이제 김영선 본인은 이게 이제 이 친구가 명태균이가 로비를 해서 된 걸로 믿어버리는 거죠.
아하.
그러는 가운데 결국은 의원 세비 절반을 삥 뜯기는 이런 사태가 좀 벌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깐요. 하하.
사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을 갖다 굉장히 뭐랄까 과대평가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김 여사가 좀 하는 게 뭐냐면 자기는 김 여사의 역할은 이제 뭐냐면은 대통령을 대리해서 이 관리를 한다. 주변 사람들 관리를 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거든요.
예.
관리를 하다 보니까 뭐냐면 이 사람들 마음에 듣게 온갖 얘기를 다 하는 겁니다. 내가 당신만 믿어요.
아.
나한테도 그러거든.
아.
그러니까 늘 하는 거야. 너, 당신만 믿어요. 당신만 믿어요. 당신만 믿어요.
아.
그 다음에 딱 전화하게 되면 정말 내 말 들어줄 것처럼. <laughs> 딱 돌아서면 하나도 안 들어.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그렇게 해서 자기를 위해 싸워달라, 자기를 방어해달라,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런 가운데서 이런 말을 했는데 본인은 딱 보니까 다 모든 걸 자기가 한 것 같지. 뭐 입당 절차도 자기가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치맥회동도 자기가 만든 것 같고, 단일화도 자기가 한 것 같고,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사람이 어떤 일정한 부수적인 역할을 했으면 틀림없지만 그게 무슨 대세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건 아니었는데 본인은 자신이 뭐 킹메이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 모든 한국 정치가 뭐 나의 힘에 의해서 움직여 가고 있다는 이제 과대망상을 좀 하고 있는 거고 과대포장을 자기가 하고 그걸로 이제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야를 보여주고 돈을 뜯어내는 이런 잡범인 거잖아요.
예. 음. 예.
근데 그 잡범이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걸 들고 있으면 문자라든지 녹취가 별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육성 녹취가 나와버리면 큰일 나는 거거든요.
아. 예.
왜냐면 그 안에서는 온갖 선을 넘는 발언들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도 사실 몰래 그냥 술 먹으면서 얘기하면은 선 넘는 발언들이 나오잖아요.
음.
근데 그거 하나하나가 공식화가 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이런 사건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하. 얼마나 통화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김건희 여사의 목소리가 명태균 씨의 휴대폰에서 흘러나오는 순간 상당한 큰 파장, 논란이 또 야기될 수가 있겠네요, 교수님.
예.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뭐 크게 이렇게 법적으로까지 문제가 될 만한 사안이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진짜 이런 식으로 하나 조그만한 이런 문자라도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 가지고 하루 이틀 또 굉장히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국정감사잖아요.
예.
국정감사 기간이 이제 벌써 한 10월이 벌써 반이 지났어요.
음.
나머지 절반 동안 어떤 게 나올지는 몰라요. 근데 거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내가 생각할 때는 민주당에서 깔려면 벌써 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또는 어떤 특정한 계기를 맞춰서 시간을 지금 맞춰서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기다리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조금 더 별로 이렇게 깔 수 있는 smoking gun에 해당할 만한 큰 거는 없는 것 같다.
아. 예. 핵 smoking gun은 없지만
그렇죠. Smoking gun은 없는데 좀 전에 나왔던 이런 문자라든지 그런 음성 같은 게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예. 잽잽잽 날리면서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렇죠. 이 국민들이 딱 들으면 이거 뭡니까? 인식이 확 나빠지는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정권한테 굉장히 정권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주 냉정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뭐 태풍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강풍에 해당하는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음.
또 나올 겁니다, 아마.
예. 네.
이런 상황이고.
교수님 이 질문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그동안 홍준표 대구시장은 주로 한동훈 대표를 정조준해서 공격하고 온갖 비난과 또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예.
그런데 명태균 씨 관련돼서 내용이 불거지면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대선 경선 때 명태균이 윤석열 후보 측에 붙어서 여론을 조작했다. 이건 명태균 씨에 대한 공격도 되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홍준표 씨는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면 이런 거예요.
예.
원래가 내가 그 자리에 있었어야 된다.
아.
그리고 어떤 여론조사에서는 쉽게 말하면 일반 시민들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는 윤보다 자기가 앞선 걸로 나온 적이 한두 번 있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당원을 제외하고는 국민 여론은 내가 유리할 것이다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일반 판단한 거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거긴 역선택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생각까지는 안 하거든.
음.
그럼 내가 사실 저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어디서 우리 당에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나처럼 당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도 아니고 그냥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딱 빼버린 거잖아. 그 다음에 딱 찾아가서 대통령까지 돼버렸네. 여기에 대한 원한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기를 딱 도모하는데 또 누가 들어온 거야.
하하.
또 검찰 하나가 들어와가지고 또 차지해버린 거죠. 대표자를 차지해버렸거든.
예.
여기에 대한 원한들이 남아있는데 이번에 명태균 딱 등장하면서 바로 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재밌는 건 뭐냐면 딱 낙선한 사람들 있잖아요. 낙선한 사람들은 그 책임을 자기한테서 찾질 않아요.
아.
항상 외부에서 찾거든.
음.
그러니까 나경원도 바로 뭐라 그래요. 나경원, 이준석, 여론조사 때문에 내가 졌다.
이준석. 아.
그러니까 이 결과적으로는 결국 뭐냐면 명태균을 내 실체를 인정해버리는 거야. 정말 명태균의 영향력을 인정해주는 거야.
음.
왜? 그래야 내가 정당화가 되거든.
하.
내가 원래 질 사람이 아니야. 너가 질 것한테.
예.
너한테 진 건 왜 그러냐. 얘가 장난쳤기 때문이야. 얘가 장난치지 않았으면 내가 이겼을 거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홍준표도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가 장난치지 않았으면 내가 됐는데.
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역으로 뭐냐면 자기 변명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명태균의 영향력을 사실 아까도 봤잖아요. 1%, 2% 이거 가지고 뭐가 되겠습니까?
예.
이거 가지고 안 되거든요.
아하.
근데 그런 영향력을 오히려 과장해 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명태균은 좋은 거야. 봐라. 내 말 맞잖아.
아.
나경원 얘기 들어봐. 나경원도 그렇게 하고 홍준표 얘기 들어봐. 쟤도 나한테 그러잖아. 내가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야. 내가 사실 막후야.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갖다 이제 이 사람들은 개인 정치를 위해서 지금 이용해 먹는 가운데 실제로는 명태균의 정치적 중요성을 사실은 과장된 것을 그대로 실체로 인정하는 그런 오류를 좀 범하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홍준표.
예. 어.
명태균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홍준표한테. 그 전화번호 누구 니들이 준 거잖아.
안심번호 말합니다.
안심번호.
음.
실제로 보니까 안심번호 넘긴 사람이 대구시 공무원이야. 5급 공무원인가 그렇거든.
아.
그래서 홍준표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래서 내가 경위 설명을 듣고 그 사람을 잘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애초에 왜 넘겨줬냔 말이야.
예.
아니 5급 공무원이 아무 생각 없이 큰일 나는 일이잖아 이거.
하하.
누구 말을 듣고 넘겼겠어요?
아.
누구 말을 듣고 그랬겠어? 시장님 말 없이, 시장님 허락 없이 이런 일을 저질러?
예.
이런 일을 저지른다면 무슨 돈을 받거나 그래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아니 왜 여론조사, 멀쩡 시중에 있는 여론조사한테 이걸 갖다 넘겨? 어떤 필요해서 넘겨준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그것은 내가 볼 때는 홍준표 시장과 연결돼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명태균이 그러는 거잖아요. 아니 네가 의뢰한 거 아니야? <laughs> 네가 의뢰했잖아 라고 하는 거.
음.
홍준표는 나는 그런 적 없는데 저 밑에서 나 몰래 그걸 했다. 그래서 내가 걔를 잘랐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인 거고.
예.
그러니까 홍준표도 막 공격하다가 좀 난감한 상황이 된 거예요. 딱 거기 이제 딱 막혀버린 거고.
음.
명태균의 주장에 따르게 되면 사실은 이런 여론조사 하게 한 거 도와준 게 네가 도와준 거고 네가 의뢰한 거다라고까지 얘기가 나와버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홍준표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냐, 아니 네가 그래도 윤석열을 갖다 지지했던 건 다 아는 사실 아니냐. 근데 왜 나한테 뒤집어 씌워?
음.
그 말도 맞죠. 근데 뭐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홍준표도 그 윤석열 대표한테 명태균이 해줬던 이런 것들을 자기도 해달라고 했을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사실 서로 모순되는 건 아니에요.
예. 음.